될 수 있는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할 때는 되는 게 맞는 거고, 또 그렇지 않고 맹목적으로 되는 그런 번트는 또 지양해야 되지 않나, 이제 그런 거고요. 지금까지 그 과거 10년간 2003년에 우리가 규칙 변화를, 그 적용 판단 기준의 변화를 한번 겪고 난 이후에 10년간 가장 많은 희생번트를 댄 팀이 어디였나 찾아봤더니 2006년에 현대 유니콘스입니다. 그 당시에 153번입니다. 1년에. 경기당 하나꼴이 넘었죠. 시즌 경기 수보다 훨씬 많은 희생번트가 나왔고요. 그래서 그런 반면에 가장 작은 경우는 언제였느냐? 찾아보니까 이건 이제 두산의 김경문 감독이 2009년에 담당하고 있을, 감독직을 하고 있을 텐데, 1년간 희생번트 수가 26개였습니다. 거의 5경기에 하나 될까, 이 정도였죠. 이 편차가 100개가 넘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전반적으로 다 적었냐 하면 그건 아니고요. 이제 김경문 감독 같은 경우는 올 시즌 NC 맡아서 아까 보니까 44개 나와 있죠. 제일 적죠. 발 빠른 팀들을 맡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제 타자를 아웃카운트를 희생하면서 하나를 보내는 작전을 그다지 선호하지 않는 감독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겠습니다. 이상이 이제 저희가 준비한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희생타에 관해서 어떤 그 속성들이 있는가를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전에 양준혁 선수가 그 대구 경기에서 한번 그 본인이 번트 사인이 나오지 않았는데 주자가 1루였습니다. 근데 본인 스스로 알아서 번트를 댔습니다. 근데 나중에 확인을 해보니까 사인 난 건 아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본인이 이제 팀 어떤 경기 상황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봤을 때 본인이 주자를 진루시켜놓고 그 다음 타자에게 공격 상황을 이어지게 하는 게 팀 승리에 더 도움이 되겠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됐겠죠. 그리고 대구 들어가는데 그 삼성의 마스코트 블레어 4마리가 쭉 나오더라고요. 아직 이닝 도중인데 끝나야 나오는데 쭉 나오더니 도열을 더그아웃 앞에 4마리가 나란히 도열을 해갖고 그 양준혁 선수가 들어가는데 아웃되고 들어가는 거죠. 더그아웃 앞에서 도열을 해서 인사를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제 그 사진을 어느 기자가 찍어가지고 그때 신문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 사진을 되게 좋아해서 이제 그걸 오려가지고 이제 책갈피에다 껴놓고 다니고 했는데요. 그 야구는 희생타라는 게 참 아름다운 이제 그런 장면을 많이 연출을 하는데, 그거 말고도 아름다운 장면들이 야구는 참 많습니다. 이제 현역 때는 스타로서 여러분들이 이제 우상이 되는 거고, 또 은퇴 후에는 지금 조성환 위원처럼 또 레전드가 되는 거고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야구는 여러분들께 굉장히 많은 감동과 또 좋은 모습, 장면들을 많이 선사합니다. 내년에 이제 10개 구단이 같이 이제 공이 KT를 포함해서 1군에서 이제 같이 활동을 하고 출범을 하게 될 텐데요. 여러분들 내년에도 야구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그 야구 보시면서 많은 아름다운 장면들 많이 찾고 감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윤병웅 위원장님께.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누구보다 또 집중력 있게 또 디테일하게 신중하게 야구를 보시는 그 시각에서 희생번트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고요. 시간이 많이 지체된 관계로 일단 여섯 패널분들의 토론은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궁금증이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여섯 분의 다양한 시각으로 이 희생번트에 대해서 또 함께 접근을 해봤는데, 자, 이 패널분들께, 그리고 플로어분들께서 질문을 해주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네, 손을 들어주시면 되겠고요. 네, 이쪽 끝에 하얀색 상의를 입으신 분, 네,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마이크 없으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아까 그 STATIZ 이동현 그 전 운영자님께 질문 하나 드리면서 아까 데이터 보여주신 것 중에서 그 득점 생산력, 그러니까 팀별로 희생번트 된 타자들의 그 RC를 비를 보여주신 게 있잖아요.
네.
근데 그 데이터에서 그러니까 그냥 추측이긴 한데 저도 내본 건 아니지만 그 가령 <clears throat> 그러니까 팀 전반적으로 RC가 높으면 결과적으로 그 통계 수치에서 그러니까 비효율적인 팀으로 보여질 수 있는 함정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하고, 그 다음에 그게 왜 그러니까 무사 1루에서 번트 되는 확률, 그러니까 비율이 있었잖아요. 뭐 18%라든가 팀별로 있었는데, 그러니까 저도 이제 비율로 한 거는 참, 그러니까 단순 절대치가 아니라 비율로 한 건 좋은 시도라고 봤었는데, 이제 대신에 뭐 유의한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특정 팀이 유난히 그 해에 접전 게임이 많았으면은 결과적으로 같은 무사 1루 횟수라도 더 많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아니면 아까 뭐 조성환 선수도 말씀하셨듯이 처음에 90점 났으면은 이후로는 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소위 말하는 뭐 7회 이후 3점 차 이내 뭐 이런 상황을 따로 추산해서, 그러니까 그거를 분모로 해서 재는 게 더 정확하지 않는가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아, 예. 그 지적하신 부분에 다 동의를 하고요. 아까 제가 뭐 10세 패러독스 설명했는데 제가 거기에 걸린 것 같습니다. 그냥 평균을 내다 보니까 그런 오류를 범할 수 있을 것 같고, 사실 뭐 말씀하신 대로 다 그 데이터를 쪼개놔가지고 분석을 해야 되겠죠. 요즘에는 뭐 이렇게 뭉뚱그려서 했는데 사실 뭐 말씀하신 대로 좀 세부적인 분석을 해가지고 정확하게 평가를 내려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뒤에 분들은 잘 들으셨을 것 같은데요. 팀 RC 그 데이터에 대한 질문이었고요. 그리고 팀별로 그런 상황에 대해서 오류에 대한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질문을 받아보겠습니다. 일단 네, 저 끝에 분 낙엽 질문 질문해 주시겠습니다.
저 조성환 선수에게 좀 질문을 드릴 텐데, 그 2012년에 롯데자이언츠가 그 두산전에서 스퀴즈 한 이닝에 두 번 해가지고 역전승을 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 해가 롯데가 좀 스퀴즈 번트를 좀 많이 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가지고 좀 그 개인적으로 스퀴즈 번트에 대한 생각은 어떻게 하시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아마 <clears throat> 선수들한테 물어보면 야구에서 어떤 작전이 나왔을 때 가슴이 제일 뛰느냐 그런 얘기를 물어보면 아마 열이면 열 스퀴즈 작전이 나왔을 때 가슴이 뛴다고 얘기할 거예요. 이거는 말 그대로 짜내야 되는 거니까 3루 주자도 뭔가 움직임이 달라지고 아마 그 3루 란나 코치도 약간 얼굴이 뭐 불그레지고 왠지 타석에서 조금 벗어나야 될 것 같고 타자는 하여튼 평소와는 다른 불필요한 동작이 조금씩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저도 아까 우리 해설위원님 말씀하셨지만 번트 사인이 나오면 와, 나를 못 믿는구나. 내가 그렇게 많은 연습을 했는데도 왜 이 상황에서 나를 못 믿고 번트를 낼 수밖에 없을까. 굉장히 좀 자신한테 실망하고 또 감독님을 약간 원망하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근데 희생번트는 그렇다 치고 스퀴즈가 나왔을 때는 정말 좌절입니다. 이거는 배트에 공만 맞으면 어떻게든 득점이 되는 상황인데 왜 여기서 나한테 스퀴즈 작전을 내서 이렇게 나를 괴롭힐까라는 생각이 일단은 들죠. 근데 정말 스퀴즈라는 작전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2012년도 특히나 이게 작업 비밀인데 이거를 말씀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 LG 트윈스가 이제 김무관 코치님이 가신 이후로 최경철 선수가 주자 3루에 있을 때 스트라이크 번트가 나오는 비율이 굉장히 높았을 거라 아마 눈치채고 계신 분들은 있을지 모르겠는데 김무관 코치님의 배팅 작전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는 란나 주자가 득점권 상황에 노아웃이나 원아웃에 위치해 있을 때 스퀴즈 번트의 위험성 말고 스트라이크 번트를 내서 주자를 불러들이는 그런 작전이죠. 근데 멀리서 봤을 때는 이건 누가 봐도 스퀴즈 번트인데 현장에서 봤을 때는 스트라이크 번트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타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3루 주자가 중요하죠. 3루 주자가 이대호 최준석이면 절대 못합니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작전입니다. 3루 주자가 정말 센스가 있고 타자하고 어느 정도 그 시합 전에 뭔가 대화를 서로 나눴다면 스트라이크 번트라는 작전을 통해서 상대방은 아, 스퀴즈를, 와, 우리 이 상황에 스퀴즈를 하네? 허를 찔린 듯한 뭔가 흐름을 우리한테 가져올 수 있는 굉장히 간단하고 단순한 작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 연달아 두 번 스퀴즈 작전이 나온다는 건 정말 상상하기 힘든 현장에서의 일인데요. 아마 제가 제 기억으로는 스트라이크 번트, 타자는 스트라이크 번트를 하고 3루 주자는 그거에 대한 대비를 하고 뭐 그런 상황이었지 않나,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스퀴즈 번트는 희생 번트하고는 완전히 이건 정말 선수가 느끼는 그 체감은 정말 이거는 다른 얘기입니다.
네.
하여튼 제 생각으로는 그렇습니다.
네. 스퀴즈 작전이 야구 선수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진솔한 얘기를 또 솔직하게 해주셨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질문 받겠습니다. 가장 앞줄에 질문 한번 질문해 주시죠.
저 윤병웅 기록위원님께 질문 있는데요. 희생플라이가 연속 경기 안타 중단 사유인데 그러면은 희생번트를 스퀴즈 상황에서 됐을 때 타구가 플라이가 돼서 포수가 잡고 그때 홈으로 들어와서 희생플라이로 기록되면 그것도 그러면은 연속 경기 중단되는 거예요?
그런 부분은 결국 기록의 결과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게 이제 공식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행위는 그랬지만 결국 희생플라이가 중단 요소가 된다고 했는데 번트를 댄 게 결과적으로 희생플라이가 됐다 그러면, 그리고 그거 하나로 끝났다 그러면 중단시켜야겠죠. 어쩔 수 없죠.
네, 기록적인 부분 규칙이 있기 때문에요. 냉정하게 또 뒤에 분들 다시 위해서 다시 설명드리자면은 연속 안타 행진하는 과정에서 희생플라이면 이제 중지가 된다고 설명해 주셨잖아요. 근데 스퀴즈를 시도했을 때 희생 파울플라이 됐을 때 그 상황, 그 경우의 수도 역시나 연속 안타 행진은 인정되지 않게 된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지금 이제 6시 한 8분 정도 됐는데요. 한 두 분 정도만 추가적으로 초록색 상의 입으신 분, 네.
네, 조희준 부장님과 대니얼 김 위원님께 질문드리고 싶은데요. 최근 21세기 들어서 메이저리그와 일본 프로야구 간의 선수 교류가 이제 활발해졌는데요. 지금 아까 얘기하셨듯이 메이저리그와 일본 프로야구의 그 야구의 뭐라 그러지 그거를? 어쨌든 야구 스타일이 다른데 그러면 양쪽으로 오가는 선수들이 혹시 적응하는데 많은 힘이 들지는 않는지 번트 작전 때문에 그런 게 궁금합니다.
네, 미국 야구와 일본 야구의 그 문화의 차이, 어떤 그 분위기의 차이가 분명히 있는데요. 그 점에 대해서 선수 간의 이제 이동이 많잖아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적응이 어려움은 없는지에 대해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일단 어려운 부분인 것 같고요. 일본이나 한국에서 뛰던 선수들 그리고 다시 미국에 돌아간 선수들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면은 분명히 많이 배워간다고 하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스트라이크 존이 아시아 쪽이 조금 더 투수들 같은 경우에는 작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구가 많이 좋아졌다. 얼마 전에 리즈 선수가 피츠버그 파이레츠와 메이저리그 계약을 맺은 그런 사례도 있고, 그래서 뭐 좀 더 좋아져서 가는 선수들이 있는가 하면 뭐 선수 개개인이 그때그때 어떻게 적응을 하냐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케이시 맥기 선수라고 마이애미 말린스에서 올 시즌 뛴 선수는 일본 갔다가 와서 컴백 플레이어 상도 탔거든요. 그래서 더 좋아지는 케이스도 있고 또 더 망가지는 케이스도 있는 것 같은데 그것은 선수 개개인이 얼마큼 적응을 하냐가 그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대독하러 나왔는데 질문을 먼저 했습니다. 어쨌든 고맙습니다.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포커스를 저는 세 개로 해석을 하고 싶거든요. 첫 번째는 미국과 일본의 야구 교류. 그다음 두 번째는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에서 일본 선수의 활약. 그다음에 세 번째는 NPB에서의 미국 선수의 활약. 이런 개념으로 저는 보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1934년에 여러분들이 아마 그때 안 태어났을 것 같은데 34년에 요미우리 신문 창업주가 태평양을 베이브 루스, 그때 당시 최고의 선수 루 게릭 이런 선수들을 그것도 배를 태워서 일본을 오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매력적인 뭔가를 그 최고의 선수들에게 줬다. 그리고 이 선수들은 일본에 와서 일본 국민들에게 자기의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자기를 과시하고 어떤 문화의 성립이 됐다. 이것이 저는 시발점으로 먼저 봐서 아까 말씀하신 미일 교류전이 계속 해오다가 1986년부터 지금 정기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스폰서도 붙고요. 그리고 사상 처음으로 미국의 땅이었던 오키나와에서 마지막 경기도 했지 않습니까? 굉장히 의미 부여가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일본 사람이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는 이것은 물론 우리 박찬호 선수나 류현진 선수 대스타 선수들이 많습니다만 일본은 1964년에 무라카미라는 투수가 홀연단신으로 메이저리그를 노크를 합니다. 그래서 성공은 못하고요. 2승인가 해요. 그런데 이 굉장히 그 일본 국민에게 그러니까 좀 폼 좀 잡아서 얘기를 하면 심금을 울렸어요. 예. 그런데 그런 그 과거의 흐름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을 안 잊어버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을 가서 우리가 내가 이와쿠마다 시애틀에서 내가 활약을 해야 되겠다. 근데 이 사람들의 공통분모는 내가 꼭 성공해야 되겠다. 그리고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공통분모가 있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로 일본 야구계에서의 미국 선수들의 이 보면은 물론 성공하고 돈 많이 받고 오죠. 근데 이 사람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기의 과시가 많이 있더라고요. 일본 사람들에게 나의 모든 것을 보여주면서 그리고 과시를 하고요. 또 더 중요한 건 87년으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 87년에 제가 그 야쿠르트 구장에서 야구를 보는데 밥 호너가 중간에 왔어요. 근데 한 경기에 무려 3개 홈런을 치거든요. 그러니까 감독이 입이 벌어지더라고요. 아우, 쟤는 매일 3개씩 치면은 도대체 1년에 몇 개를 치는 거야. 예.
그러니까 그 문화를 받아들이는, 그러니까 일본, 우리도 그렇습니다만 우리 외국인 선수들에게 기대하는 기대치가 많이 있듯이 일본도 외국인 선수들에 대한 기대치가 많이 있고요. 단 MLB에서는 미국, 일본 선수에 대한 기대치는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러나 양국의 그러한 그 첫 번째 그 역사적인 그런 교류로 인해서 양국이 야구를 서로 보여주고 좋아하고 그리고 자기들의 어떠한 것을 잘 적응을 시켰다라는 측면으로 답변을 하면 어떨까요? 괜찮겠습니까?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 뒤쪽에 앉은 분께 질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같은 질문을 대니얼 김 해설위원이랑 조성환 역시 해설위원께 여쭤볼게요. 오늘 말씀해주신 것 중에 기대 득점 같은 이런 숨겨진 기록들 많이 알아봤잖아요. 이런 sabermetrics라고 하잖아요. BABIP나 FIP 같은 그런 이제 sabermetrics가 되게 막 대두되고 있는데 이런 기록들이 현장에 있는 프런트 선수들까지 얼마나 이거에 대해 잘 알고 있는지 많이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대니얼 김 해설위원분께서는 메이저리그 선수들에 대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조성환 해설위원분께서는 국내 선수들이 얼마나 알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푸이그 선수 잘 아시죠? 예, 푸이그 선수가 그런 거 공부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절대 안 할 것 같아요. 매니 라미레스도 마찬가지였었거든요. 선수 개개인의 스타일에 따라서 그거는 선수들은 공부하는 선수가 있는가 하면 경기 직전까지 오락하다가 갑자기 뛰어나와서 뛰는 선수들이 있고, 매니 라미레스가 그런 케이스였거든요. 만화책 많이 보고 DVD 같은 거 보고 있다가 경기 유니폼 빨리 챙겨 입고 뛰어나가고, 푸이그 선수도 비슷한 것 같고, 그래서 선수들은 그런 거 중요시하는 스탯 기록, 예를 들어서 조이 보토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들은 많이 공부하고요. 하지만 푸이그라든지 매니 라미레스, 유리벨 이런 선수들은 그리고 예를 들어서 퍼지 로드리게스 선수 같은 이런 선수들은 그냥 공 보고 친다, 스윙한다 이렇게 되게 단순하게 생각을 해요. 그거는 감독들하고 코치들 같은 경우에는 공부 많이 하고요. 근데 그것을 투수라든지 타자들에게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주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투볼, 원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체인지업을 절대 던져서는 안 된다든지 이렇게 기본 이렇게 복잡하게 이야기는 해주진 않고요. 핵심 부분만 이렇게 경기 전에 미팅할 때 이야기를 해주고, 그리고 포수들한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얘기해 주는데, 일단 경기 시작하면은 그런 리포트라든지 그런 거는 거의 다 챙겨보지 않고, 그리고 이제 선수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부 많이 하는 선수가 있는가 하면 공부 안 하고 그냥 느낌대로 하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네, 이제 조성환 해설위원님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아마 저도 처음에 들었을 때는 그 생각을 했었는데 우리 선수들한테 지금 sabermetrics라는 얘기를 하면 영화 제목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생각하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갖고 저도 이제 전력 분석을 조금 해봤지만 전력 분석의 그 의미가 도대체 어디 있을까라는 생각도 굉장히 회의적인 또 생각도 많이, 왜냐면 이제 제가 전력 분석하면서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주장을 하면 팀 분위기는 바꿀 수 있는데 팀의 승패를 결정짓기 힘들어요. 근데 전력 분석을 잘하면 팀의 승패가 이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일이니까 정말 조금 더 세심하게 우리가 들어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미국에서 sabermetrics라는 게 이제 뭔가 도입이 되고 그런 걸로 인해서 팀이 좀 좋은 성적을 내고 이랬다는 거는 그만큼 그 수치에 부합하는 선수들이 많았기 때문에 요소 요소에 내가 이 선수를 어떻게 보면 갖다 쓰면 된다라는 뭐 그 정도의 자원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지금 같은 경우엔 특히나 이제 2군, 3군들 선수들 훈련하는 거 보면 기본기에 이렇게 좀 시간을 많이 할애할 수밖에 없는, 뭔가 아마추어 때 뭔가 이렇게 다 어느 정도 갖춰서 오는 선수들이 좀 눈에 보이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프로에 와서 프로 유니폼을 입고 다시 처음부터 야구를 배우는 그런 상태에서 그 sabermetrics라는 게 과연 지금 우리 실정에 맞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긴 해요. 그래서 뭐 앞으로 전력 분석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아마추어 야구에서 조금 더 기본기를 중요시해서, 아까 우리 저 위원님하고 얘기하는 와중에 고등학교 야구 선수들이 알루미늄 배트에서 나무 배트로 바뀌면서 번트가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심지어는 주자 3루 투아웃, 투스트라이크 상황에 스퀴즈 번트가 이루어지는 지금 상황이니까 미국에서는 그런 일이 있으면 굉장히 혼낸다더라고요. 일단 감독이 그런 작전을 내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굉장히 슬픈 현실이에요 지금. 그 나무 배트로 어떻게 투수가 던지는 공을 나무 배트로 이겨낼 수 없는 힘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번트라는 걸 이용할 수밖에 없는, 어떻게 보면 희생이 가미되고 조금 더 공격적이고 참 재밌는 야구를 하기 위해서 번트라는 게 활용이 돼야 되는데, 고등학교에서는 나무 배트를 잘 이겨내지 못하는 선수들 때문에 번트가 늘어나고 있다는 게 좀 슬프죠. 그러니까 어쨌든 인프라를 조금 더 탄탄히 또 하고 아마추어 선수들이 기본을 잘 갖춰서 뭔가 요소 요소에 이 선수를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되겠다라는 그 정도의 상황을 먼저 만드는 게 sabermetrics가 아마 우리나라에 좀 도입이 되고 도움이 되는 날이 빨리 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박수.
감사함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참 궁금한 게 많으실 텐데 시간이 많이 지체된 관계로 여기서 토론 및 대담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섯 분께 뜨거운 박수로 감사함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순서의 폐회사와 경품 추첨 시간이 있는데요. 그 시간 진행을 위해서.